이게 이제 기초가 안 맞으니까 레벨을 다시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. 어, 콘크리트랑 목조랑은 재료가 틀려서 이제 레벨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. 아, 날씨가 더우니까 뭐 붙자마자 말라버리네. 이렇게 이제 뭐 수평을 잡는 거죠. 이게 이제 그 중요한 겁니다. 이 집을 지을 때 나무집 짓잖아요, 우리나라에서. 그러면은 이제 이게 있어요. 토대 두 단. 이게 왜 있냐? 우리 이제 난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있는데, 외국엔 이게 없어가지고 얘네들 다 이렇게, 어, 플레이트까지, 어, 엘앙카든지 뭐 앙카에서 잡아주죠. 근데 이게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렇게 안 해요. 여기서 끝나죠. 요 토대 위에 이게 있냐 없냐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이제 bolting 작업이 되는 거죠. 토대 보면은 이렇게 다 꽂아 놨습니다. 홀다운이랑 연결되는 부분은 어떻게 돼 있냐면, 보시면 지금 홀다운 철물을 껴야 되는데 이 간격이 딱 되면은 홀다운 그냥 바로 여기다 꽂으면 됩니다. 그냥 bolting이 딱 돼요. 그러면 이 엘앙카서부터 이제 이 벽체 코너를 잡아줄 수 있는 거죠. 이 홀다운 철물을 제가 시켰거든요. 근데 이 자재업체에서 짭을 보냈어요. 짭을. 어, 제가 심슨 스트롱 타이를 보내라고 했는데 메가타이를 보냈어요. 제가 이 자재를 삼익에 발주할 때 뭐 구조재 필요한 거, 뭐 필요한 거 다 정리해서 보내주잖아요. 그때 분명히 심슨 스트롱타이 홀다운 에이치유디 이 점 오를 보내라고 했는데, 어, 메가타이가 온 거죠. 그러니까, 어, 삼익에서 취급하는 거는 메가타이인 겁니다. 그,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짭을 보낸 거죠. 하여튼간에 <clears throat> 그래서 짭이 왔다. 어, 짭은 돌려보낼 거다.